바람의 힘을 얕보지 마라.
야, 미친놈아. <laughs>
걱정 마. 괜찮아.
레벨 5짜리 하랑 뭔데? 야, 그거 하랑 템은 있냐?
모르겠는데? 아이, 뭐 일반전인데 뭐 템까지 따져.
또? 아, 뭐하지? 스팀 게임? 너 공포 게임 잘하냐?
나 공포 게임 진짜 못해.
<laughs> 너 운다고?
나 울걸? 아니 그니까 눈을 감아버려 그냥 무서우면.
<laughs>
그리고 마음으로 생각해. 난 나무다. <laughs>
나는 나보다.
하랑 한 번도 안 죽게 하면 10,000원.
얘 건드리지 않고 갈 거다. 난 나무다.
아, 씨. 아, 하랑 한 번도 안 죽게 하면 10,000원이라고요? 아니 저게 어떻게 안 죽어요 저거. 씨발 이 새끼 그냥 지나가다가 그렇게 엑사할 것 같은데. 어, 야, 이 새끼 공이야! 아!
<laughs> 역시 약함.
<laughs> 지랄하지 마. 현우야! 현우야! <laughs>
뭐야?
좆됐다, 야!
야야야야. 그거 알아?
<laughs> 뭔데? <laughs>
바람의 힘을 얕보지 마라.
뭘 알아, 새끼 얘기해.
죽음을 앞에 두니까 아 그냥 내가 여기서 Q를 쓰면서 아 내가 죽을 때 <laughs> 스페이스를 써야겠구나 했는데 막상 죽음이 앞으로 오니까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어.
야, 일로 가.
뭐야?
야야! 야, 씨발 살려줘!
이거 도망가. 나만 살면 돼.
지랄하지 마. 미친 새끼야.
살았구나. 믿고 있었단다.
잠깐만. 아!
오도도?
아, 잭스, 잭스!
걔는 왜? 갑자기 왜?
아, 씨! 아! 아! 아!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건가?
지랄하고 있네, 씨발. 이 개 쓸모없는 새끼야.
<laughs>
아, 잠깐만.
야야야야, 너 죽는다.
아, 씨발, 척추 부러진다, 씨발 거.
잘가.
아, 이 새끼 씨발 존나 빠르네. 아! 나 한 번만 살려줘.
어, 너 죽는다.
아! 아! 까마귀! <laughs> 염병한 백구 조련사 같은 새끼, 씨발.
아, 뭐야. 아,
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오, 씨!
씨.
뭐 해주는 거지?
트루퍼 포탄에 죽었다. 온실의 운영진이 암살한 건가? 오, 쉣! 현아 살려줘야 돼? 야, 씹새끼야, 너 어디 갔어? <laughs> 야, 현아 꺼져.
뭐야 이거?
현아 꺼져. 아하, 아하!
그
<laughs> 개리 같은 소리 아니 뭔가 했네. 현아 죽지 마.
뭐야 이거?
아!
<laughs> 왜 말하면서 개새끼.
<laughs> 왜 진 건지 모르겠냐?
정말?
열받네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아, 감사합니다. 아, 승리까지 다뤄도 안 되죠. 저 새끼를 데리고 어떻게 승리를 해요.
말이 좀 심하네.
<laughs> 뭐 말이 심해.
승리 없으면 내가 없는 거야.
뭐라고? <laughs> 뭐라고?
내가 없으면 승리가 없다고.
지랄하지 마. 야, 너 할 만한 게임 아는 거 있어?
어. 롤? 배그?
너 뭐라 했어 방금?
롤이나 배그.
롤이나 배그?
응.
너 배그 존나 못하잖아.
게임은 즐기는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지랄하지 마. 너 롤, 너 배그 더럽게 못하잖아. 어?
누굴 죽이면 그렇게 행복하니?
아니, 씨발.
넌 살인마야?
야, 게임 자체가 배틀로얄인데 뭐 씨발 누굴 죽이면 행복하네 뭔 소리야? 어?
닥쳐, 산책만 해도 2등 할 수 있어.
<laughs> 뭐라고? 산책만 해도 2등 할 수 있다고?
어. 풀 구경 좀 하고 그래도 2등 가능하다.
<laughs>
난 10명 이하로 떨어지면 절대 걸어 다니거나 걸어 다니거나 앉아 다니지 않아.
뭐 그럼 어떻게 해 그냥.
기어댕겨. 가만히.
<laughs>
내 옆에 누가 죽었다. 파밍도 안 해. 그 시체를 짜 껴맞춰가지고 나인 척.
씨, 이 새끼 존나 웃기네.